자, 우리 엔켐 십이월 이십육일 자, 씨에이티엘과의 계약 체결 완료 및 공시 불가 사유가 떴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이 내용을 가지고 설왕설래 하면서 주가가 이것 때문에 떨어졌느니 뭐니 얘기가 많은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주가는요, 지금 잡으시는 게 맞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엔켐의 주가 하락은 사실 엔켐의 이러한 문제 때문이 아니에요. 네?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상 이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이, 네? 지금 분명히 나왔기 때문에 연말에는 당연히 연말 결산전의 비중을 조절하기 위한 우리 손실 종목이나 회피 물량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나옵니다. 그리고 그 날이 지나면 세금 기준이 확정이 돼서 대주주들이 양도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더 이상 팔 이유가 없어지고요. 외국인 또한 일월에 포지션이 글로벌 펀드 결산 차익 실현 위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주가 올라가다가 꺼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일월에는 새해 자금 유입과 아시아, 한국 비중이 다시 재편되면 이 연말에 나왔던 재료들을 이천이십 년 초반에 반영을 하면서 주가 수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엔켐은 오히려 주가 흐름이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지금 하락이 이 정도만 나온 거면 오늘 오일선이 이제 골든크로스 이십일선 나올 때까지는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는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오늘 영상 한 편으로 완벽하게 분석을 도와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함께 꼭 힘 실어주셨으면 좋겠고, 댓글에도 댓글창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댓글에 힘을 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 진짜 이 말의 힘대로 신고가를 갈 때까지 우리는 함께 힘을 실어주셔야 되고, 실제로 여러분들 이렇게 댓글 하나하나가 정말 영상에 큰 힘이 되니까요. 우리 같이 하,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엔켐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딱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제가 뭐라고 했냐? 우리 가족방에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계약이 없어서 공시를 못한 게 아니라 계약이 너무 정상적이라 공시를 못한 것에 가깝다. 전해액 업계에서 단가 고정 계약은 오히려 위험한 계약이기 때문에 원재료 연동형은 공급사 입장에서 훨씬 건전한 구조다. 그래서 단기 주가 재료보다는 중장기 신뢰를 깔아주는 공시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이런 얘기 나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최근에 엔켐이 자, 씨에이티엘과 어딨어요? 일조 오천억 공급 소식에 엄청나게 내년도에 흑자 전환한다는 기대감이 있었었죠. 자, 근데 이 내용이 무색할 만큼 갑작스러운 공시가 나오지 않아서 투자자님들이 문의를 엄청 했어요. 저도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십이월 이십사일에 사일에 씨에이티엘과 전해액 공급 계약은 체결을 실제로 했습니다. 그러면 재료가 살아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 공시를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예요. 공시 자체가 규정상 불가하다. 예? 그리고 세 번째, 계약 구조, 단가가 변동이 되기 때문에 매출 금액이 정확히 확정되지 않는다. 즉, 이 전해액은 이 시기마다 시가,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매출로 정확하게 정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약은 사실인데 숨긴 것도 아니고 회사에서 의지와 무관한 공시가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계약인데도 공시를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는 야 이거 가짜다 뭐다 이런 설이 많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이 엔켐 본사가 계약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종속회사 계약이라 공시 요건에 미충족하다는 거예요. 씨에이티엘과 직접 실제 계약을 맺은 건 엔켐의 종속회사, 지주회사가 아니라 지배회사예요. 지배. 예? 지배회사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종속회사 매출은 단일 판매, 공급계약 공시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종속회사 매출은 편법이나 회피가 아니라 규정에 따라서 못하는 거지 실제로는 엔켐이 지주사로서 뭡니까? 이거를 전체적으로 끌고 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단가가 원재료 연동형이라 금액 확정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시장이 제일 오해하기 쉬운 대목인데 전해액은 아시다시피 용매, 염, 그리고 첨가제까지 이렇게 원재료 가격의 변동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계약서에 원재료 가격에 따라서 조정을, 단가를 조정을 합니다라는 이 subject to, 네? 영어 좀 하시는 분들 아시죠? 이 시가에 따라 조정한다라는 이 조항이 또 붙습니다. 그래서 최근 최소 구매 수량은 확정돼 있어도 총 매출 금액은 확정될 수 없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럼 찐 대표 이 계약의 질은 어떨까요? 무조건 매우 좋은 계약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혼란이 있어도 엔켐 쫄지 말고 매수하시면 됩니다라고 오늘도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우리 점심시간에 하락이 나올 때 오케이, 여러분들 오일선 다시 매수 범위 왔습니다. 삼성운용자산 지분 오 퍼센트 투자 소식 나왔죠. 자, 삼성자산도 아는 게요. 찐 대표만큼 뭡니까? 눈치가 빠른 기업이다. 그래서 엔켐 관련된 오늘 자, 주식수 보시면 삼성자산운용사가 지금 들어왔고 칠백억, 그죠? 매수를 한 거예요. 십이월 이십이일. 그럼 여기서 보세요. 얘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여기서 십이월 이십이일 수급 터트리고 빠지는 거 몰랐을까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간접적인 신호가 맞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될까요? 매수해야죠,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찐 대표 말대로 여기는 올라가는 자리가 맞으니까. 또 고점이 나왔을 땐 여기서는 저항을 이렇게 제 저항선이 있거든요. 여기 맞으면 또 저항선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저점이냐 고점이냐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같이 대응을 해야지, 위에서 어 떨어지면 어때요? 걱정되고 밑에서 잡은 사람들도 떨어지면 다 걱정이 돼요. 하지만 이게 올라간다는 걸 알고 있으면 걱정이 될까요? 절대 안 되죠. 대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응은 제가 분봉도 말씀드리지만 분봉 정말 중요해요. 오늘 보시면 이런 하락 추세가 쭉 나오는데 이런 수렴이 결국에는 이렇게 빠지면서 뭡니까? 변곡점이 발생이 될 수 있는 삼각 수렴, 하락 쐐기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이렇게 차트 패턴으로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하락 쐐기형 보이시죠? 정확하게 하락의 쐐기형을 만들면서 반등이 곧 나올 거다. 그래서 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대주주 양도세 회피를 피하게 되면 엄청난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렇게 대응하면서 정확한 정답을 알고 가셔야지, 모르시면 힘듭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 가족방 통해서 믿음으로 와야지. 네? 혼자 못해요. 그러니까 저러분도, 네? 여러분들도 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있죠. 요거 클릭하시고 소통방 그리고 교육방 신청 폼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이렇게 찐대표 올스타 주식 신청서가 떠요. 그래서 여기서 찐대표 소통방 입장하겠습니다 라고 클릭해 주시고 초대형 급등 종목 받기, 매수매도 타점 받기, 찐대표 주식 교육반 신청하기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거 신청하시면 되는데 요 찐대표 주식 교육반은 웬만하면 좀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 자, 우리 교육반은 제가 매일매일 추천주를 제공하는 그러한 교육반이에요. 무료로요. 왜? 급등주 찾는 방법을 제가 이렇게 이 방에서는 공격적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찐대표 교육방 일 기는 자, 보시면 십이월 이십육일 날 추천주로 한미반도체 그리고 현대무벡스, 원익홀딩스 십이월 십팔일부터 추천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아침 일곱 시 반에 이 종목들 매수가, 시초가, 그죠? 매도가, 손절가까지 아주 공격적으로 드립니다. 왜? 이거는 원래 우리 가족방에서는 소통방에서는 이렇게 못 드려요. 우리 합의하에 우리 교육생들은 제가 동의를 얻고 공격적으로 좀 대응을 해드립니다. 그만큼 이 종목을 찾는 방법과 함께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 타점 잡아가시라고 제가 갖고 있는 주식 투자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종목들 오늘만 보더라도 한미반도체 어때요? 상승 나왔죠? 윗골 달고 저항을 받았지만 상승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도 어때요? 상승 나옵니다. 이건 제가 여기서부터 추천드렸어요. 계속 올라가죠. 그리고 현대무벡스라는 종목도 지금 올라가긴 하는데 저항을 좀 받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밑에서 제가 계속 매수 타이밍 드린 것처럼 올라가는 종목은 계속 가지만 매일 맞춰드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만큼 신경 써서 최대한 틀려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왜 사야 되는지, 예? 실전 투자 스스로 할 때까지 제가 도와드리는 교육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필수로 신청하셔서 들어오셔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신청해 주시고요. 우리 엔켐이 지금 따낸 이 공시계약 이제 이해하시죠? 정식적으로 진행이 된 거예요. 전해액은 이제 배터리 원가의 핵심이기 때문에 한 번 공급되면 쉽게 교체되지 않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드리면 이 엄청난 수혜는 씨에이티엘과 이제 오 년간의 공급 계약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오 년이란 거는 삼십오만 톤 장기 공급 계약이에요. 계약 금액만 일조 오천억인데 이게 공시가 안 됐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본격적으로 체급이 터질 수 있는 연만 연평균 칠만 톤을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단일 고객 기준 엔켐 창사 이래 최대치라고 보시면 돼요. 중국 기업 일 위와 함께 배터리 기업과 함께 초대형 장기 계약이고, 이렇게 돼버리면 질이 아예 다르다라고 했을 때 씨에이티엘은 전세계 글로벌 이브이 배터리 점유율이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여기에 오 년 장기 대량 계약은 기술, 품질, 양산 능력을 모두 테스트를, 네? 테스트를 통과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한 번 거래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장기 계약은 말 그대로 뭐예요? 이제 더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연평균 추가 매출만 삼천억 이상이 발생이 되고 매출 구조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작년 공급량만 오만 톤인데 이 씨에이티엘이 칠만 톤을 연평균 잡아가면은 이거는 대놓고 업황에 따라 출렁이는 전해액 회사에서 고정 물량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변신이 되는 겁니다. 엄청난 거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동안 시장에서는 한국 소재사는 중국에서 못 버틴다는 이런 안 좋은 인식이 있었다면은 이번 계약으로 중국 최고 고객이 한국 소재를 선택을 하면서 앞으로 씨에이티엘은 더욱더 이 시장을 유럽과 북미 지역에 확장을 하면 할수록 같이 공장과 함께 전해액을 더 크게 공급할 수 있는 그러한 중장기적인 이 공급 계약사를 찾은 겁니다. 전해액 글로벌 top tier로서. 그러면 이제 글로벌 main vendor가 됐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주가가 밀렸을 때 삼성 운용자산처럼 밑에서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 요 구간 뚫고 쭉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시가총액이 지금 일조 오천억밖에 안 돼요.
맞죠? 유통비율 팔십 퍼센트면 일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 하면 뭐 일팔팔, 오팔 사십, 일조 이천억. 자, 유통비율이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일조 이천억 정도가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데 지금 계약건이 얼마라고요? 일조 오천억. 장기 계약이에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유통 물량보다 더 많은 계약을 따냈기 때문에 못해도 지금 주가가 두 배 이상, 여기 십이만 원, 십오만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죠. 그죠? 어떻게 올라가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계약을 짜주면, 계획을 짜시면 돼요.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는 이 파동, 이 파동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그죠? 저항 라인, 제가 알고 여기 세력의 저항 라인 있죠? 제가 만든 저항 라인입니다. 여기까지는 일단은 아, 가겠구나. 그러면 그게 구만 원 언저리죠? 요거 제가 체크하면서 실시간 대응 같이 어떻게 만들어 갔는지 우리가 함께 돌아오시면서 소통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소통방 교육방 신청 링크 있으니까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댓글에다가 이렇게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영상 오늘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연말 어려운 시기인데 잘 보내시고 저는 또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